오늘은 르방 만들 때 궁금한 여덟 가지 이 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아직 일 편 보지 않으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일 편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하나씩 설명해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르방이 생각처럼 잘 자라주면 정말 고맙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이상해 보이는 순간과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르방에 물이 생긴 경우입니다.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흥건한 물이 생겼나요? 아니면 르방에서 물이 분리된 것처럼 보이나요? 이건 르방이 배고파서 흘리는 눈물은 <laughs> 아니고요. 르방 밥줄 시기가 아주 많이 지났다는 뜻입니다. 르방 속에 미생물들이 만들어낸 이산화탄소가 쌓이면서 이렇게 누적된 겁니다. 위나 아래쪽으로 물이 생길 수 있는데요. 르방 죽은 거 아니에요. 물 그냥 따라 버리시고 평소처럼 리프레시 해주시면 됩니다. 배가 많이 고팠다는 뜻이니까 이, 삼 일 동안 주기적으로 밥 잘 주시면서 돌봐주시면 됩니다. 원래라면 이렇게 보글보글 예뻐야 되는 르방인데 이 르방에 곰팡이가 생겨버린 경우 가끔 발생합니다. 특히 여름에. 아, 죄송합니다. 모자이크 했습니다. 네, 아무튼 곰팡이가 폈다면 곰팡이가 르방에 폈는지 혹은 용기에 핀 건지 구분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르방에 곰팡이가 핀 경우에는 곰팡이 핀 부분을 다 걷어서 버려버리시고 안쪽에 있던 곰팡이에서 제일 먼 딱 한 숟갈만 남겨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물과 밀가루를 섞어서 키우면 되는데요. 르방 양이 적다 보니까 물과 밀가루 평소대로 많이 넣으면 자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점만 기억해주세요. 다음은 용기 주변에 곰팡이가 핀 경우입니다. 용기에 이렇게 밀가루가 묻다 보면 곰팡이가 피기 쉽거든요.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르방을 다른 곳으로 옮겨둔 다음 용기를 깨끗하게 씻거나 닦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변도 가끔씩 닦아서 깨끗하게 유지해주세요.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르방이 이렇게 검게 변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냉장고에 아주 오랫동안 피딩 없이 방치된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아까 생겼던 그 물이 점점 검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 칠 일째 그리고 십사 일째 조금씩 조금씩 물 색깔이 검어지고 있습니다. 르방 위쪽이 검게 변했다 하더라도 버리지 마시고 위에 생긴 물과 르방을 좀 덜어낸 이후에 밀가루를 조금 더 많이 넣어서 되직하게 밥을 주세요. 그리고 실온에 두고 여러 번 관리해주시면 다시 살아날 거예요. 중요한 건 르방은 생각보다 쉽게 죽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러니 이상해 보인다고 바로 버리지 마시고 항상 덜어내고 다시 밥을 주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르방이 준비돼서 빵을 만들고 싶다. 그럼 르방을 언제 쓰면 되는 걸까요? 르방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태의 르방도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튼튼한 상태의 르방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실패가 적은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튼튼한 상태의 르방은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제일 대중적인 방법은 물에 띄워보는 건데요. 르방을 이렇게 물에 띄웠을 때 둥둥 뜨면 써라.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물에 뜨는데도 빵이 안 될 수도 있고요. 물에 안 뜨는데도 빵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르방의 상태를 보고 판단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밥을 주면 르방은 점점 자라는데요. 피크 상태에 도달한 르방을 사용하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피크란 르방이 가장 높게 자란 상태를 뜻하는데요. 이거 말고도 르방의 기포를 보고도 판단할 수 있어요. 잘 자란 상태의 르방은 이렇게 보시면 두세 배로 부풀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위에 열어봤을 때 기포가 보글보글하고 옆으로 봐도 자잘한 기포가 많이 보여요. 그리고 향도 시큼달달하고요. 반면에 덜 자란 상태의 르방은 부피가 늘지 않았으면 물론이고 위를 열어봐도 기포도 거의 없고요. 밀가루 냄새만 나는 상태입니다. 딱 보시면 얘는 막 보글보글 신난 것 같이 보이죠? 근데 덜 자란 쪽을 보면 확실히 좀 뜨뜨미지근한 느낌이 있을 겁니다. 르방이 이런 상태일 때 미생물들이 가장 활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일 때 써야 발효도 잘 되고 맛도 좋습니다. 근데 만약 좀 덜 신맛으로 만들고 싶다면 피크 직전의 르방을, 조금 더 신맛을 내고 싶다면 피크가 꺼진 뒤에 르방을 써도 좋습니다. 르방이 발달하는 시기별로 향이 달라지니까 향을 한번 맡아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건 언제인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르방 키우다 보면 막 열두 시간에 한 번, 여섯 시간에 한 번 이 스케줄 조절하는 게 진짜 어렵죠. 늦으면 르방 죽는 거 아니야? 막 새벽부터 일어나야 될 수도 있고 밤늦게 밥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르방이 자라는 속도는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알면 더 이상 르방에 따라서 내 스케줄을 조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선 르방을 천천히 자라게 하고 싶다. 그러면 씨앗 르방 양을 적게 사용하는 거예요. 일 대 일 대 일이 아니라 영 점 오 대 일 대 일 정도. 물과 밀가루 양을 늘리면 르방 안에 있는 미생물이 소화해야 되는 먹이 양이 많기 때문에 르방이 자라는 속도가 훨씬 느려집니다. 그리고 르방을 키울 때 차가운 물을 사용하거나 서늘한 곳에 두고 키우면 르방이 자라는 속도가 아주 더디기 때문에 천천히 자라게 할 수 있어요. 비교적 실내 온도가 높아서 르방이 급격하게 자라는 여름철에 이 팁을 쓰시면 조절하기 편해질 거예요. 반대로 르방이 빠르게 자라게 하려면 씨앗 르방 양을 많이 사용합니다. 씨앗 르방 양을 늘리는 경우 먹이를 소모할 수 있는 미생물의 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르방이 자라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요. 영양소가 풍부한 호밀이나 통밀 등을 사용하거나 따뜻한 물을 사용하고 따뜻한 곳에 두고 키우는 경우 르방이 자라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집니다. 비교적 실내 온도가 낮은 겨울철에 이 팁을 쓰시면 아주 편리할 거예요. 르방의 스케줄이 아니라 여러분의 스케줄에 르방을 맞춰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스트레스 덜 받고 만들 수 있어요.
남은 르방을 쓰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쓰거나 버리거나. 버리는 것부터 먼저 알려드리자면 버릴 때에는 절대 하수구에 씻어서 흘려보내지 마시고 굽거나 음식물 쓰레기로 꼭 버리셔야 돼요. 배수관에 쌓이면 냄새도 나고 처치 곤란해지거든요. 르방 처음 키우는 경우에는 발효력이 약하기 때문에 다른 데 쓰지 마시고 바로바로 버리는 게 좋고요. 어느 정도 잘 자란 다음에는 이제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빵 만드는 데 쓸 수 있어요. 씨앗 르방에서 덜어낸 르방은 그대로 반죽에 넣으셔도 좋고요. 반죽용 르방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만약에 덜어낸 르방 양이 빵 만드는 좀 모자라다 하면 드라이 이스트 조금 넣으셔서 쓰셔도 돼요. 두 번째는 묵은 반죽처럼 사용하는 건데요. 드라이 이스트를 사용하는 레시피에 묵은 반죽으로 쓰는 겁니다. 발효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맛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발효 시간이 짧은 베이글이나 프레첼 같은 반죽에 넣어서 쓰면 맛도 훨씬 좋아지고요. 사용할 때는 물, 밀가루 양을 조금씩 조절하면서 반죽 되기를 맞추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discard 레시피입니다. Discard란 뭐냐면 그 르방 밥 줄 때 덜어내는 거 있잖아요. 원래는 버려야 되는 거지만 이걸 이용해서 만드는 레시피가 되게 많거든요. 뭐 팬케이크부터 시작해서 피자, 브라우니, 타르트, 도넛, 머핀, 스콘, 쿠키 아무데나 다 넣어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산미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트러스를 사용한 디저트라든지 아니면 신맛이 좀 덜 느껴질 수 있는 진한 맛의 디저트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쿠키나 스콘에도 저는 넣어봤는데 저는 강력분으로 키우다 보니까 박력분을 쓰는 디저트에는 잘 어울리진 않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flatbread 만들 때 쓰면 좋더라고요. 저는 르방 리프레시 할 때 덜어내는 걸로 반죽용 르방 만들어서 빵 구워요. 그래서 르방 밥 주는 시기가 빵 굽는 시기랑 겹칩니다. 여러분도 여러 가지 레시피로 르방 다 버리지 마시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오늘은 르방 키우면서 궁금한 점들 이 편까지 다 알려드렸는데요. 어려웠던 부분 해결되었기를 바랍니다. 르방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잘 자라니까요. 이상해 보일 때는 그냥 덜어내고 밥 주고 다시 키우면 잘 자랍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내 르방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내는 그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많이 관찰하시면서 키우면서 친해지시면 관리하기 편해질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르방의 상태를 읽는 거니까요. 르방과 함께 즐거운 빵 탐험 하시도록 저도 많은 자료 준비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